여보, 우리 도마 남는 거 있지 않아?
어, 있어. 왜?
그거 양파에 올려놨는데 누가 산다고 하더라고. 나가서 거래하고 와.
어, 알았어. 있는 건 왜 물어본 거야? 약속 시간 다 됐네. 어, 혹시 양파 하러 오셨나요? 아, 예, 예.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물건은 여기 있고요. 상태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? 이거 사진 한 번만 찍어갖고 아내 보고 좀 보여줄게요. 아, 네네. 여기 있습니다. 저희 아내가 왜 양파를 이용하는지 아세요? 예? 아니요. 이 사람 왜 그러는 거야? 자신에게 쓸모 없어진 제품이나 안 쓰는 물건일지라도 이 제품이 필요한 누군가에게는 다시 사용할 수 있는 자원으로서의 가치를 되찾게 되는데요. 이를 통해 새로운 제품을 만드는 자원과 에너지 낭비를 줄일 수 있고 탄소 배출도 줄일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우리가 탄소 중립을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요? 라고 아내가 말하래요. 네. 네. 한 조사에 따르면 중고거래 플랫폼 A의 일 년간 중고거래로 인해 약 칠백삼십이만 톤의 온실가스 감축 효과를 나타낸다고 볼 수 있는데요. 이는 약 소나무 오천이백사십만 그루를 심는 것과 맞먹는 효과라고 합니다. 이렇게 우리가 양파를 조금 더 애용해보는 건 어떨까요? 라고 아내가 말하래요.